오늘은 이거는 꼭 하셨으면 좋겠다 하는 걸 좀 정리해 봤는데요. 일단 1번은 운전, 2번은 여행, 3번은 그 나라 커뮤니티에 속하기, 그리고 4번은 영어 공부입니다. 일단 운전은 가면은 운전면허를 만드시는 게 좋아요. 보험 들 때랑 이렇게 일상적으로 처리할 일이 있을 때 그 나라 운전면허가 있는 게 확실히 수월해요. 지금 우리나라 운전면허 뒷장에 영어로 표기해 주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그걸로도 가능한 걸로 알고 있긴 하지만 어쨌든 그 나라 운전면허 발급하는데 돈이 많이 들지 않고 호주나 뉴질랜드 같은 경우는 협약 같은 게 맺어져 있어서 굳이 시험을 다시 보거나 이런 게 없거든요. 그래서 그냥 운전면허를 발급받고, 그리고 이제 시내에 살면 거의 선택이지만 지방으로 가면 필수로 차를 사는 게 낫다. 왜냐면 저는 그때 당시에 한 6,500불 정도 주고 차를 샀어요. 처음에 뉴질랜드 갔을 때는 이제 오클랜드에 살았기 때문에 아무래도 교통편이 굉장히 잘 돼 있잖아요. 우리나라 서울하고 비슷한 거죠. 버스 있고 기차 있고 이러니까 굳이 이제 차의 필요성을 못 느꼈는데, 지방으로 가면 우리나라 지방보다도 훨씬 더 이제 낙후되어 있단 말이에요. 어떤 대중교통 면에서는 굉장히 편리하지 않은데, 그러다 보니까 운전은 사실 어떻게 보면 필수였어요. 직업을 구하는데도 그렇고, 이제 일 출퇴근하는 것도 분명 그렇고, 그리고 이제 여행 같은 거 할 때도 생활권이 완전히 달라지잖아요. 그때 그 운전을 했던 게 정말 잘한 선택이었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매주 주말마다 가고 싶으면 바다도 가고 친구들이랑 여행도 가고 다른 지역에도 가보고 이렇게 했던 것들이 진짜 잘했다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확실히 기회가 많다고 해야 되나? 차가 있고 하면 알바할 기회도 많아지고 훨씬 괜찮습니다. 그때 한 1년 정도 차를 타고 이제 팔 때도 6,500불에 샀는데 한 6,000불 가까이 다시 받았어요. 근데 차를 고를 때 너무 싼 걸 고르지 마시고 이제 차에 돈이 많이 안 들어갈 수준에서 우리나라 5, 600만 원 중고차 정도 하면은 괜찮은 거 사잖아요. 지금은 조금 물가가 올랐지만 여튼 그 정도 해서 크게 돈 들어가는 거 없이 타이어 교환 이런 거 크게 할 필요 없이 짧게 짧게 타시는 거니까 괜찮은 차를 골라서 적당한 가격대에 다시 되팔면 그렇게 금액 차이가 많이 안 나거든요. 그럼 사실 1년 타는 그 비용은 충분히 뽑고 남는다. 그 생각을 전하고 싶고요. 그 다음이 이제 여행이죠. 제가 진짜 재밌는 분들 봤는데 일만 엄청 열심히 하고 그 나라 여행 안 하는 분들이 생각보다 엄청 많더라고요. 근데 갔다 와서 돌아보면 더 다시 그 지역에 가게 될 일이 정말 많지 않아요. 지금 여기서 뉴질랜드를 다시 가고 싶은데 저 같은 경우는 또 가고 싶거든요. 근데 왕복 비행기 티켓만 한 140만 원 할 거예요. 코로나 지나고 나도 그렇겠죠. 근데 그 나라에서 1, 2주 생활하는데 140이면 충분하거든요. 다시 그 나라에, 그러니까 여행을 짤 때 비행기 값이 사실 굉장히 많은 그 퍼센테이지를 차지하는데 다시 그 나라에 가는 게 생각보다 굉장히 어려우니까 꼭 계실 때 좀 무리해서라도 많이 놀고 오시라. 여러분 같으면 한번 가서 1년 가까이 있었던 나라를 다시 가시겠어요? 아니면 안 가본 나라를 더 가고 싶으시겠어요? 당연히 안 가본 나라를 더 가보시고 싶으시겠죠. 저 너무 좋은 기억이 있어서 다시 그 나라에 부모님을 모시고 간다거나 할 수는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안 가본 나라들을 이렇게 더 돌아다니는 게 이제 여행의 묘미잖아요. 그런 면에서 1년이나 머문 나라에 2년이나 머문 나라 여행해본 데 없고 재밌었던 기억 없고 그렇게 하는 거 진짜 아닌 것 같거든요. 제가 저보다 훨씬 어렸던 워홀 왔던 친구들이랑 지내본 적도 있고 특히 한국 분들 많이 봤는데 진짜 일만 하루에 3탕씩 뛰면서 돈을 모아서 집에 갈 때 구찌 가방 사간다 이런 친구들도 있더라고요. 꼭 다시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삶을 이렇게 지속하는 동안 좋은 가방 살 기회는 지천에 널렸지만 다시 그 나라에 갈 기회는 정말 시간적으로 물질적으로 제약이 굉장히 큽니다. 구찌 매장은 우리나라에도 있잖아요. 꼭 생각해 보시고 실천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한국 커뮤니티에만 딱 박혀가지고 진짜 워홀 내내 한국 분들하고 지내고 한국 분들 교회 가고 한인들하고 일하고 이런 분들 진짜 많은데, 물론 새로운 커뮤니티를 뚫고 들어가는 게 너무나 어렵고 너무 뻘쭘하고 말도 안 통하고 항상 바보 되는 기분이고 이런 것들을 이해 못하는 건 아니지만 뭐를 남기고 싶은지 잘 생각하시고 그냥 아예 처음부터 그쪽으로 발을 담그지 않도록, 그 외로울 때 내가 기댈 수 있는 곳을 한인 사회에 이제 국한되지 않도록 꼭 자기 관리를 하시고 바깥으로 바깥으로 나가셨으면 좋겠다. 아주 구체적인 방안으로는 지역 교회를 꼭 가시고 지역 커뮤니티에 드시고 기회가 생길 때마다 클럽 초대받으면 가고 생일 파티 초대받으면 가고 뻘쭘해도 가고 교회 가고 하다 보면 진짜 길이 생겨요. 정말 재밌는 인연들이 생기고 재밌는 일들이 생기고 계속 그쪽으로 파고들어야지 한번 안주하기 시작하면 정말 헤어나올 수 없습니다. 그리고 영어 공부.
가면 그냥 영어가 들어올 것 같잖아요. 죽어도 안 들어와요. 뭐 영어를 처음부터 잘 하셔가지고 잘 하셔서 가신 케이스는 뭐 논외로 할게요. 저도 그러지 못했고 그런 분들은 워홀을 사실 다른 목적으로 가시는 거잖아요. 아예 목적을 잘 잡고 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거기에 정착하기 위해서 가시는 분들도 있고 공부하기 위해서 가시는 분들도 있고 워홀을 하나의 채널로 잘 아니면 시작점으로 잘 이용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조금 막연하게 해외 경험이 한 번도 없었고 뭐 정말 다른 세상을 보고 싶어서 훌쩍 떠났던 저 같은 사람들한테는 딱 생활에 치이다 보면 맨날 일하고 들어오고 자고 먹고 또 일하러 가고 생활이 되게 한국에서 사는 것과 다르지 않게 되게 빡빡하게 굴러간단 말이에요. 이럴 때 공부를 더 하게 되지가 않아요. 시간을 그만큼 안 쓰게 되고 한 3개월쯤 지나면 다시 본연의 내 모습으로 돌아온다고 해야 되나? 어떤 그 생존하기 위해서 바둥거리던 그 어떤 긴장들이 좀 떨어지면서 본연의 내 모습으로 돌아오거든요. 근데 정말 공부를 그때 놓지 않고 꾸준히 하는 사람들은 성장이 있어요. 이게 내가 오늘 공부하고 실전에 가서 써보고 피드백을 받는 게 엄청 이 학습 효과가 높거든요. 이 인풋이 없이는 절대 아웃풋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내가 100번 듣는다고 그게 내게 되는 게 아니에요. 아니, 뭐, 물론 안 듣는 것보다의 효과가 있겠지만 내가 그 영어밖에 할 수 없는 그 환경에서 내가 오늘 공부하고 내일 써보고 그게 바로 입에 익고 아 이런 리액션이 오는구나 하고 깨닫게 되고 이 현장에서의 경험은 정말 그 경험과 자신감을 가지고 오는 공부를 꼭꼭꼭꼭 하셔야 됩니다. 그 나라에서 경험을 넓혀줄 수 있는 운전을 꼭 하시고 엄청 많은 기회를 주거든요. 그리고 다시는 그 시간과 비용을 그만큼 쓸 수가 없을 확률이 되게 높기 때문에 여행을 꼭 하시고 그리고 아무리 뻘쭘하고 쑥스럽고 영어가 안 되고 어색해도 그 나라의 커뮤니티에 들어가려고 하는 노력, 교회에 가시고 뭐 딱히 교회 말고 파고들 수 있는 게 뭐 meetup 같은 거 있는데 외국인들끼리 모이는 그런 커뮤니티는 사실 그렇게 추천하고 싶진 않아요. 아시아권이 아닌 데서 온 친구들이랑 만나다 보면 그 친구들 영어 발전 속도가 엄청나고 또 되게 개방적이고 재밌는 문화들이 많기 때문에 뭐 그렇게 타고 타고 들어가서 이제 현지 사람들이랑 더 어울리는 것도 뭐 방법이겠고 그렇죠. 뭐 언어 교환 모임보다는 그 나라 커뮤니티, 그 나라의 취미를 가지고 있는 사람, 그 나라에서 어떤 취미 활동을 하는 사람들 요쪽으로 좀 파고 들어보시는 거. 그리고 아무리 강조해도 부족하지 않을 영어 공부. 어쨌든 인풋을 계속 하셔야 아웃풋이 생긴다. 가만히 있는다고 영어 느는 거 절대 아니다. 10년 있었던 사람들도 15년 있었던 사람도 영어를 못하는 사람은 그냥 못해요.
그걸 절대 잊지 마시고 꼭 실천하셨으면 좋겠다는 이야기를 끝으로 오늘은 좀 뻔하지만 꼭 하셔야 될 거를 정리해 봤습니다.